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용인에 있는 전원주택을 안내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오늘 안내해드릴 전원주택은 이제 분양가가 이제 육억 칠천에서 이제 칠억 오천 사이입니다. 이제 평형대 대지 면적, 예, 옵션에 따라서 이제 금액은 이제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면적은 오늘 지금 안내해드릴 모델하우스는 이제 칠억 오천짜리예요. 이 집은 이제 알땅 팔십 평, 그리고 이제 삼 층 해서 건축이 이제 오십오 평, 거기에 이제 별도로 지하주차장 이제 두 대, 아, 그리고 이제 마당이 여기 이제 두 개입니다. 어떻게 마당이 두 개가 나온지는 제가 이제 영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 집은 제가 미리 둘러봤는데 근래 본 이제 칠억대에 집중해서 어, 한 제 기준에 한, 제 마음속 기준에 한 일, 이, 삼 등 안에 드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딱 한 가지, 중문 빼고는요. 예, 중문은 이따 보시면은, 어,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그 중문만 좀 약간 그러니까, 물론 이제 개인 취향 차이지만, 근데 이제 어차피 이건 모델하우스고 고객님 이제 취향에 맞춰서 일정 부분 이제 변경도 가능하니까 이제 그런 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부터 외관하고 이제 내부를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아, 그, 맞다. 어떤 시청자분께서 제가 자, 이제부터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뛰어가잖아요. 그걸 오리걸음으로 해달라고 그러셔가지고, 예. 제가 이제 구독자분이 또 요청하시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좀 창피한데, 예. 자, 그럼 이제부터 영상 출발할 테니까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합니다. 아, 오, 이게 속도가 안 나네요. 예. 어우, 어우, 아, 저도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지고요. 어, 관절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제부터 제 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외관은 이제 흰색 스타코와 이제 저 우드 톤 보이시죠? 저거 이제 우드가 아니라 이제 고밀도 판넬이라고 외관 자재로 이제 많이 쓰입니다. 아무래도 좀 우드를 쓰면은 이제 관리하기가 좀 힘들다 보니까요. 이제 우드 느낌이 나는 이제 고밀도 판넬입니다. 관리하기 편하시라고. 그리고 이제 주차장 하부는 이렇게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주차장은 넓습니다. 상당히 고도 높고 두 대가 충분히, 근데 아직 공사가 안 끝나가지고요. 제가 정확히는 못 보여드리고, 이렇게 주차 두 대 참고해 주시고, 이제 제가 주차를 했다고 가정하에 이제 차에서 내려서 이제 마당으로, 마당에 이제 양옆에 노출 콘크리트 느낌이 나잖아요. 노출 콘크리트는 아니고요. 노출 콘크리트 판넬입니다.
마당이 상당히 이뻐요. 넓진 않은데 여기가 알땅 팔십 평에 지어서 넓진 않지만 마당이 보시면 되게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폭포도 있고, 아, 폭포라고 하기엔 좀 그런가요? 네. 예쁘죠, 조경이. 네, 넓진 않은데요. 그리고 여기 테라스도 넓게 되어 있잖아요. 자갈도, 하얀색 자갈돌도 예쁘게 되어 있고, 이 테라스 나무도 제가 보니까 방부목이 아니더라고요. 그 방길라이라고 방부목보다 단단하고 이제 내구성이 좋은 그 소재로 마감해 놨더라고요. 실내도 제가 빨리 안내를 해드릴게요. 실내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파트나 이제 빌라랑 다르게 바로 외부랑 노출되는 공간이라서 방화문이 이제 빌라랑 아파트에 쓰는 방화문보다 훨씬 두꺼워야 됩니다. 그리고 삼성 디지털 도어락, 그리고 코콤 인터폰, 그리고 캡스, 캡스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실 바닥은 이렇게 타일로, 벽은 이렇게 벽지로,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좌측에 세 칸짜리 유리로 마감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실내화 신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멋진 주방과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딱 제 취향 저격입니다. 뭐 취향차가 있겠지만 전 이렇게 깔끔한 걸 좋아합니다. 선과 색이 별로 없는. 바닥은 이제 포세린 타일, 그리고 이런 벽들 있잖아요. 벽들은 전부 예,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가구까지. 그래서 집이 좀 더 깔끔하게 아마 보이는 걸 거예요. 이쪽에 이렇게 큰 채광창, 마치 이제 액자 같죠? 예. 그리고 이게 메인창, 메인창 위에 시스템 에어컨, 이쪽 정면이 이제 티비 자리가 되는 겁니다. 티비 자리 옆에도 창이 이제 포인트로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거실에서 외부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당으로.
거실에서 문이 있어서 다시 실내로 들어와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코콤 월 패드. 아, 그리고 여기는 홈 아이오티가 이제 돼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외부에서 스마트폰으로 이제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 있게 보일러라든지 뭐 냉장고. 그리고 주방인데요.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좌측에도 큰 채광창이, 예, 설거지나 요리하시면서 이제 외부를 보실 수 있게 전혀 답답하지 않게 해놓고요. 여기를 큰 아일랜드를 이제 식탁으로 쓰셔도 되고, 이게 나는 아일랜드를 식탁으로 쓰기 싫다 그러면 이쪽 벽 쪽에, 예, 이쪽에 이제 붙여서 이제 식탁을 놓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쉽게도 이제 식탁 등은 없어요. 예. 그리고 지금 냉장고 자리가 안 보이잖아요. 저도 이제 처음에 보고, 아니 집을 이렇게 잘 해놓고 냉장고 자리 도대체 어디다가 했는데, 다행히도 이게, 이게 안 열려가지고 저는 이제 냉장고 자리가 아예 없는 줄 알았어요. 손잡이가 아직 안 와가지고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가, 예. 기존에 이 빌트인 냉장고가 들어와도 이 위까지 못 올라가요. 여기 집 층고가 이천팔백이라고, 이천팔백이라서 상당히 높아가지고 위에 공간은 이제 수납까지 할 수 있게 빌트인 냉장고 보여드렸고, 아일랜드 밑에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 수납이면 뭐 크게 부족하진 않겠죠? 아, 싱크볼도, 예, 도요우라 제품이네요. 그리고 쿠첸, 쿡탑, 엘지, 디오스, 광파오븐, 그리고 이쪽에 무선 충전기, 콘센트가 아마 같이 있을 거예요. 여기, 아, 맞죠. 예, 무선 충전도 되고 이렇게 코드도 있고, 이쪽이나 저쪽에다가 아마 정수기랑 이제 밥솥을 놓으시면 될 거예요. 저는 이제 거실하고 이제 주방을 안내해드렸고, 아, 아, 맞다. 여기 삼 층짜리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꼭 필수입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요, 삼 층까지 잘 꺼지고 켜지고 합니다. 가끔 이게 일 층만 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공용욕실. 공용욕실도 그래도 상당히 큽니다. 그쵸? 일 층에 방이 없다고 다른 현장들은 계단 밑에 욕실 상당히 작게 뽑거든요. 손하고 이제 그 대소변만 볼 수 있게. 근데 여기는 이렇게 욕조도 있고 환기창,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수납장까지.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제가 지금 이게 사용법을 몰라가지고 이거 잠시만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어휴, 가구를 제가 드러낼 뻔했습니다. 사고 날 뻔했네요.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탁기 자리. 발코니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어요. 이제 그래서 이쪽에 이제 공간이 있거든요. 이쪽에 지금 현재 이제 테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로. 저 안에 이제 세탁기 자리가 발코니로 좀 불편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썬룸이나 이런 거 설치하셔가지고 막아가지고 발코니로 이제 대용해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렇게 저는 일 층을 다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도 아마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제 중문 빼고 다들 마음에 들지 않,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저는 이제 중문 색깔 빼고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 층에 올라오면은 이렇게 조그만 복도 공간이 있는데 복도 공간도 창을 크게 내서 예, 채광을 확보했습니다. 안방, 안방 크기도 상당합니다. 창도 시원시원하게 빠졌고요. 층고도 높고, 예, 정확한 치수는 제가 이따가 영상 하단에 표기를 해 놓겠습니다. 이쪽에서도 보시면 큰 창이 또 있죠. 좌측에. 창호는 이게 시스템 창인데요. 이게 시스템 창은 유리가 세 장이에요. 그래서 크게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두께도 상당하죠. 예. 그리고 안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방부터는 도장을 안 쓰고 이제 실크 벽지랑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그리고 안방에 딸린 파우더룸, 우측엔 파우더룸, 좌측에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손 씻는 공간은 완전 건식, 그리고 이제 우측에 샤워부스가 지금 문을 설치할 거예요. 아직 문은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네. 이 좌측에 변기가 여기도 이제 문을 설치할 거고요. 옆에도 큰 환기창이 채광창하고, 여기 사장님은 창호를 아끼지 않으셨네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 건축 사장님이요, 창호 공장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몇 번 미팅을 했었거든요. 다른 일 때문에. 안방 맞은편에 작은 방. 지금 모델하우스는 일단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며놨어요. 여기가 방이 네 개짜리라서 이런 식으로 방 하나는 드레스룸이나 뭐 서재, 컴퓨터방 이렇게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의 지금 장점 중에 하나인, 아까 일 층 마당 보셨잖아요. 이제 이 층에도 이렇게 마당이 있습니다. 마당이 아직 마감은 안 됐어요. 저 집 이 경계 저쪽 중간쯤하고 이쪽 집 경계랑 이렇게 나눠서, 예. 오른쪽에 이제 데크를 깔아 주실 거고요. 왼쪽에는 이제 텃밭을 꾸며 주실 겁니다. 마당이 두 개예요. 아까 일 층 마당이 좀 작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마당이 어차피 두 개니까 잘 활용해서 쓰시면 그렇게 또 작은 마당이 아닙니다. 저는 다시 실내로 이제 삼 층 공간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오면은 방 두 개랑 우측에 이제 방 두 개가 있고요. 좌측에 이렇게 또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 먼저 안내 드릴까요? 아니면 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실내가 중요한 거니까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 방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용 욕실이 샤워 부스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아직 수납 가구는 이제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아쉽게도 여기는 이제 환기창이 없네요. 삼 층 공용실은. 이제 세 번째 방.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엘이디 등하고, 아, 저는 이 집 마음에 드는 게 창이 진짜 시원시원하게 여기저기 많이 있는 게, 이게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 철근 콘크리트보다는 단열면에서 좀 취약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다음에 이제 벽하고 이제 외부 공기를 막는 거랑 유리랑 막는 거랑 좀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이제 네 번째 방.
여기도 이렇게 큰 창이 전면에, 그리고 엘이디 등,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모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이제 다섯 대일 거예요. 이제 거실에 하나, 그리고 각 방, 방이 네 개니까 방마다. 그 창호 같은 경우는요, 꼭 이 시스템 창 안 쓰셔도 되고요. 제가 알기로는 좀 변경이 어느 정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이 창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삼중 유리로 되어 있고 로이 유리라서 단열 효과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테라스 삼 층에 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 그래도 성인 한 세 분, 네 분이 나와서 예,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테이블 놓고. 요 집만 지금 현재 완성이 되어 있고요. 요 옆에 보이는 집들은 지금 공사 중인데요. 미리 계약하시면 어, 소비자 취향에 맞춰서 일정 부분 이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안내해 드렸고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아, 영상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